안녕하세요. 5월 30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연휴 동안에 이제 한번 상승이 나왔는데요. 막상 이제 그 부처님 오신 날 당일에는 별일 없었고, 예전에도 그랬는데 그 다 다음 날부터 이제 움직임이 좀 많았었잖아요. 그죠? 현재 이제 위치에서 이제 두 가지 이제 구조가 이제 서칭이 되고 있는데, 이제 왼쪽에 이제 차트는 이제 현재 1시간 봉이고요. 이제 우측은 이제 5분봉이에요. 짧은 단위의 어떤 이제 구조인데, 보면은 이 구조하고 약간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왼쪽에서 물량을 쌓고 오른쪽에서는 이제 미달형으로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첫 번째 상승 프레임에 대해서 이제 1.38의 수준까지 올라가서 이 왼쪽 여기 이렇게 만들었던 이 구조를 TP로 가지는 이런 구조, 여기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요만큼의 요 위치 매물대까지 오면서 1.382까지 올라와서 여기서 어떻게 되죠? 이게 커버링 라인이 될 거 아니에요, 그죠? short covering line 대가 될 거 아니에요. 여기서 보시면은 여러 번 이렇게 튀어 올라와서 이 매물대, 여기서 숏을 친 사람들은 이제 물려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 매물대를 커버링으로 받치면서 튀어 올리는 시도를 여러 번 하는 거예요. 여러 번 시도했지만 결국에는 꺾여서 이 추가 상승했던 시가 레벨이자 236 레벨이라고 할 수 있는 여기까지 결국에는 확 떨어뜨려 버리는 패턴, 그리고 다시 올라가는 거죠. 그죠? 이런 패턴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이 구조가 맞으면은 여기서 여러 번 시도하겠지만은 저 위로 못 올라가고 결국에는 올린 거를 다 떨어뜨려 버리는, 이 매물대를 다 무시하고 떨어뜨려 버리는, 그래서 26.2까지 다시 와버리는 이런 패턴이 된다는 거죠. 이 구조가 맞으면 이건 이제 뭐예요? 결국에는 반등 파동에 불과했던 거죠. 결국에. 맞죠? 이렇게 흘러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숏을 진입을 했고 익절을 하고 지금 이제 롱을 잡을지 숏을 잡을지 판단을 이제 하고 있는데, 숏이 일단 유리한 관점이기 때문에 숏 위주로 들어갈 생각이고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도 보면은 굉장히 매도압이 강하긴 강해요. 왜냐면은 저 위쪽 라인을 다시 안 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구조가 좀 가능성이 좀 커 보이긴 하는데, 또 이제 비슷하게 이제 서칭이 되는 구조가 언제냐면은 이제 요때 2021년 1월달 요때도 이제 미달형 구조가 이제 서칭이 되는데, 여기 저기 서칭이 되는데, 이때도 봐주시면 이때도 어쨌든 장기선을 뚫어내는 빔이 나왔고, 맞죠? 이게 뭐 impulse가 아니라 ABC라고 해도 그죠? 여기서 한 번 더 보면 한 번 살짝 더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올라와 주면은 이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어쨌든 이 구조와 동일하다고 해도 이게 4시간 봉이기 때문에 한참 동안이죠. 올라간 다음에 보시면은 못해도 한 이틀 이상 동안 횡보를 해요. 올라가지 못하고 횡보를 한단 말이에요. 그렇지만은 뭐죠? 추가 상승했던 출발점, 그죠? 어디냐면은 26,500대 이 밑쪽으로 떨어지지 않는다면은 떨어지지 않고 조정을 주고 이평선을 중화시키면서 다시 횡적으로 가는 거죠. 왜냐면 올라간 시간, 이게 보면 4일 동안 올라갔단 말이에요. 올라간 시간 대비했을 때 못해도 비슷한 수준까지, 보통은 일반적으로 조정 파동이 더 길기 때문에 못해도 이제 뭐 2, 3일 이상은 횡보를 해주었을 때 26,600, 얼마야? 26,560 여기저기 요 포인트 밑쪽으로만 안 내려가주면은 여기저기 여기. 근데 이제 직전에 보여드렸던 요 사례죠. 요 사례를 통해서는 이게 요까지 내려왔잖아요. 그죠? 200대까지. 이러면은 아마 내려온 다음에 튀어오르는 거고, 안 와주고 횡보하면서 이제 이평선을 약간 수렴, 이제 중화시키는 거죠. 이렇게 해서 받쳐주면 다음에 해주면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clears throat> 조정. 왜냐면은 일봉을 보시면은 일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양봉이 몇 개예요? 양봉이 1, 2, 3, 4, 그죠? 다섯 번. 다섯 번. 거의 이제 어제까지만 해도 다 5일 동안 올라간 거예요, 결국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조정 기간을 며칠 이상 가져야 된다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정의 결과 이제 실질적인 매수 라인대가 여기기 때문에 말씀드렸지만 요 밑쪽으로만 안 빠지면 돼요. 여기 수렴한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만 가주면 돼요. 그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나온 거는 보시면은 이 장기 밴드 54선과 102선 사이에서 이렇게 항상 반등이 왔잖아요. 그죠? 똑같아요. 이 사이에서 반등을 해왔는데 이번에 만약에 반등했을 때도 만약에 이걸 이번엔 이전에 뚫었잖아요. 다 뚫어왔어요. 이번에 못 뚫으면은 결국에는 추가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기술적인 어떤 반등이 그칠 수도 있는 거죠. 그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이게 또 이제 요 트렌드 라인을 그냥 깨주는 반등 파형에 불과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잘하면은 이게 보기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임펄스로 볼 수도 있기는 해요. 이렇게 보면 이런 식으로 임펄스를 볼 수도 있긴 해요. 그럼 이게 반등 파동에 불과한 거죠. 근데 이게 임펄스가 아니라 만약에 복합적인 파동이고 이것이 좀 더 낮은 단위로 보면은 좀 얘기도 달라지긴 해요. 또 낮은 단위로 봤을 때 여기 저항 맞잖아요. 아직 이 채널 뚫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죠? 이게 WXY라면은 여기서 끝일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부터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 중앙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그 매물대 똑같은데 이렇게 비비다가 이렇게만 가시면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당장 결정할 수 있는 내용 아니라 생각하고, 제가 생각할 때는 어쨌든 지금은 숏이 유리한 관점이 무조건 맞아요. 맞죠? 둘의 공통점을 봐도 어쨌든 당장에는 더 올라가기 힘들어 보이고 횡보를 하든지 조정을 주든지 하는 관점이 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숏이 유리한 관점이 될 것이고, 큰 방향은 아마 이제 월말이니까 이제 달이 바뀌고 나서 결정이 나겠죠. 그죠? 달봉을 보면 어쨌든 간에 이번 달은 어쨌든 음봉이잖아요. 그죠? 음봉이고 이게 양봉이 여러 개 왔었지만 음봉이고, 이렇게 보면 ABC1, 이렇게 보면 ABC, 그죠? 이렇게 보면 ABC고, 뭐 떨어지면 그 다음 타점이 뭐 더 크게 떨어지면은 여기가 되겠지만 23K가 당장 여기까지 올 것 같지는 않고, 어찌됐든 간에 요렇게 음봉으로 마감이 된다면은 이제 다음 달은 그렇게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맞죠? 음봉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 4시간 봉도 이 커버링에서 지금 일반적으로 받쳐주는 물량이 나오는 그런 라인이잖아요. 그죠? 여기. 그죠? 요 레벨이 만약에 일반적인 어떤 상승 구조에서는 보통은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싹 꼬라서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요 매물대를 받쳐줘요. 보통 여기를 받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맞죠? 이렇게. 혹은 이게 만약에 애초에 설계 자체가 이런 식의 어떤 반등 파형을 만들기 위한 형태였으면 보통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한번 반등 물량을 모으기 위해서 받치기 위한 용도로 쓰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4시간 음봉이고, 그 다음에 심지어 <clears throat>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이게 끝점 자체가 그렇게 좋은 이제 형태는 아니기 때문에 현재 이제 롱을 잡으면은 위험도가 굉장히 크긴 하죠. 그리고 조정 기간이 굉장히 5일 동안 올랐는데 하루 정도 조정을 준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못해도 하루 정도는 더 조정하는 걸 보고 진입을 결정하는 게 나쁘지 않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두 가지 구조를 설명해 드렸고, 이게 올라가려면은 <clears throat> 절대로 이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요. 여기죠. 26,541 여기 요 밑으로 떨어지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조정을 주기 위한 과정이라면은 요 트렌드 라인 있죠. 요 트렌드 라인을 여러 번 썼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수렴하는 과정이 거칠 수도 있고, 어쨌든 요 레벨을 벗어나고 나서부터 매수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시간적으로 보나 가격적으로 봤을 때 지속해오던 요 트렌드 라인을 벗어나면서부터 그때부터 롱에 대한 생각을 해야 돼요. 제가 <clears throat> 생각할 때는 요거 벗어나기 전까지는 당장에는 추가 상승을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요거 벗어나기 전까지는 조금 시간을 가지고 생각을 해야 된다. 요 레벨을 뭐 이렇게 몸통을 잡으면 여기가 될 거고 꼬리를 잡으면 여기가 되겠죠. 어쨌든 요 수준을 벗어나고 나서부터 조정이 끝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매도압이 굉장히 클 거기 때문에 뭐 요 위치에서 롱을 잡고 홀딩 해봤자 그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숏이 유리한 관점이고 장기적으로는 이걸 벗어나면서부터 이제 여기죠. 이게 236까지 오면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까지 오면은 뭐 튀어는 오겠지만은 그죠? 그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 것 같고 내려가는 방향으로 갈 것 같고, 이게 여기까지 오지 않고 뭐 대충 뭐 27점 뭐 이 정도 수준, 그죠? 27K 초반 27 지켜주면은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27K 초반이나 26,900대 정도, 그죠? 이 정도 수준을 거쳐준다면은 이건 충분히 올라갈 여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시간적으로 보면은 어쨌든 지금 이만큼 조정 기간 하루 정도 하루 가지고 될 게 아니고 이틀 이상은 더 가야 된다 생각을 해요. 조정. 그리고 요 레벨을 벗어나면서부터 조정이 끝날 거 아니에요. 그죠? 상승분에 대해서 그 다음부터 생각을 하자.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결과를 알 수 없어요. 근데 지금 정리해드리면은 단기적으로는 무조건 숏이, 무조건 숏이 유리해요. 그러니까 롱을 여기서 잡아봤자 이제 좋은 이제 자리가 아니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조정이라는 것이 어쨌든 올라온 게 5일 동안 거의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이라는 것은 못해도 2일 이상은 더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주요 상승 추세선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빨간색 선 라인을 벗어나야 돼요. 벗어나야 조정이 끝난 거잖아요. 그죠? 이걸 벗어날 때까지는 조정이 계속 이어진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횡적으로나 가격적으로. 그리고 제 이제 브리핑 이제 앞쪽에서 말씀드렸듯이 그 오분과 비슷한 일단 구조를 가진다면은 이게 236 위치라고 할 수 있는, 여기 236이 아니라 여기죠. 요까지도 다시 한번에 이렇게 하다가 확 떨어질 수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중간에 애매한데 걸어두면 안 되고 <clears throat> 이제 걸어두면 안 되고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구조가 있잖아요. 그죠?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제 보고 들어간 것도 나쁘지 않고, 아니면 기다렸다가 이제 이게 만약에 받쳐준다고 하면은 이제 매물대 생성한 거 보고 들어가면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